시작할게요.
시간 너무.
삼, 이, 일, 큐.
응? 응? 응. 어, 뭐, 뭐라 해야 되지, 이거? 뭐, 이거, 뭐, 뭐, 먹, 먹물? 아닌가? 젤? 이게 뭐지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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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, 오징어? <laughs> 아닌데. 음, 뭐지? 이건밖에 없는 건가? 이게 뭐, 이게 뭐예요? 이게, 뭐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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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지? 뭐지, 뭐지? 이거 만져도 되는 건 맞아요? <laughs> 아, 안 돼요, 안 돼요. 어떡하지, 뭐지? 아, 진짜, 제, 무슨? 아니, <laughs> 뭐래. 근데 저 많이 묻었는데. 어. 빼요? 이거 먹어도 되죠? <laughs> 생크림? 아니, 맞아요? 어, 대박 사건. 내가 상상하는 거. 어.
시작할게요. 삼, 이, 일.
낙지? 문어? 떡! 떡볶이? 아이스크림? 샤베트? 어, 뭐지? 아, <laughs> 이게 뭐예요? 문어? 낙지? 아, 뭐지? 아, 아, 이게 뭐예요? 아, 왜 그래요? 이게 뭐지? 어, 아이스크림. 어떡해. 뭐예요? 조개? 아, <laughs> 이게 뭐예요? 이게 뭐예요? 이게 뭐예요? 아, 냄새.